오늘은 코로나 백신 3차 접종이라는 제목 하에 저의 경험을 나누어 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는 코로나 백신 2차 접종 완료 후에는 더 이상 백신 접종은 하지 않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6개월까지 두고 볼 생각이었는데 2차 접종 완료 후 3개월부터 3차 접종을 받으라는 문자가 계속 들어오기 시작했고, 2차 접종 완료 후에라도 3개월이 지나면 항체의 수량이 거의 바닥 수준인 11%까지 떨어진다는 보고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서둘러 3차 접종을 받게 되었고요. 또 여기에 한 가지 이유를 더하자면 직장에서는 일주일에 3번씩 진단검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3차 백신을 접종을 하면 2주 후부터 일주일에 한 번만 진단검사를 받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자주 진단검사를 시행하니까 어디에서 몇 명의 확진자가 생겼다는 보고가 정확하게 나오는 것입니다. 저는 1, 2차 때는 모더나 백신 접종을 받았고요. 3차 때 이번에는 화이자 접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3차 때는 1, 2차 때에 제가 굉장히 힘들어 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한 느낌은 느꼈지만 통증도 없었고 훨씬 부드러웠습니다. 3일 후에 접종 부위에 붉게 부기가 나타났지만 1, 2차에 비하면 아주 미미해서 파스도 붙이지 않았고 하루 뒤에는 저절로 깨끗이 다 부기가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이 오미크론이 백신 접종을 하지 않은 유치원생이나 나이 어린 학생들 사이에서도 확산되고 있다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앞으로 이 코로나라는 전염병도 지구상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병들과 마찬가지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인간들은 백신 접종을 받고 치료약을 먹으면서 공존해야 할 그런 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유치원 들어가기 전, 그러니까 거의 70년 전에는 얼굴을 곰보로 아주 흉하게 만드는 천연두가 유행했었어요. 그때는 동네마다 접종대원을 파견해서 동네 사람들이 접종을 받았는데요. 제가 아주 어릴 때 천연두 접종을 받았고 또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는 그때 결핵이 유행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단체로 결핵 예방주사를 맞았습니다. 지금도 왼쪽 팔에는 어깨에 그 천연두 접종한 부위와 또 팔에는 그 BCG 접종, 천연두 접종 두 개가 온통 제 팔에 흉터로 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금의 이 코로나 시기에 이 오미크론이 무서운 확산 세력을 가지고 퍼지고 있는 이때에 이 전염병을 방어하면서 자신뿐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도 백신 접종을 받는 것이 훨씬 유익하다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